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까 이걸 찍다가 잠시 렉이 걸려서 이거를
형수가 뭐 제주도를 가든지 어디 가야 돼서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비행기가
일단 이렇게 니은자가 되면 이렇게 옆으로, 위로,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그리고 옆으로 꺾어드리면 여기 위가 이렇게 되죠.
세 명 애까지 딱 육십구만 원 나온다던데? 아시아나. 그것도 자리 겨우 칠십만 원 정도 세 명인데
이렇게 한 번 더 이 십자가가 될 때까지 이거를 계속 해주시면 이 십자가가 되죠.
한 명이 그러면 이육. 그러니까 십만 원이 넘나 봐, 편도가.
이렇게 물고기 모양이 돼주시면 물고기, 노란색이 물고기, 노란색이 물고기, 뭐 하얀색이 위로 하게 해줘도 되고요.
삼십만 원이니까 편도 삼십오만 원이잖아, 칠십만 원이니까. 근데 십만 원이 넘나 봐.
파란색, 뭐 색깔 뭐, 뭐 마음대로 하시고요.
아시아나래. 그러니까 구십만 원인가 봐.
일단 여기에 노란색이 있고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면 바로 이게 맞춰지는데,
그거는 아예 알아보지도 않나 봐. 그리고 성령이 운전면허도 없어. 그래서 형수가 운전을 해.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형수도 근데 거의 장롱면허 수준인가 봐.
이런데 이게 있으면 R, U, R
그러니까 오토를 빌리긴 했는데 렌트 그 모두 투어로 해서 갔더라고.
이렇게
근데 콘도, 펜션도 아니고 콘도 그리고 렌트 사박 오일 동안 렌트 해가지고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이럴 때, 음, R, U, R, U, R, U, 투, R.
사박 오일 숙박하고 그, 그 렌트 해갖고 거의 백만 원이야.
오케이.
둘이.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다시 나오고, 여기 이게 없는 상황, 그냥 이럴
거기에 비행기 지금 완전 한 걱정이야.
물고기 모양 나왔을 땐 여기 없어도 그냥 하세요.
이래저래
R, U, R, U, R, U, 투, R 이렇게 하고, 이게, 이게 다시 물고기 모양이 다시 나오면 여기 이게 생기고 R, U, R, U, R, U, 투, R을 쳐주시면 이게 나와요.
난 결제도 못해. 먹어야 그걸 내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 먹는 거 얼마나 그러니까 잘 산, 잘 산다면서 태안에서.
이게 마라빠라빰 빠빠빠.
형님 거기 가면 무조건 세 가지를 먹어야 돼. 은갈치, 흑돼지, 회. 음.
아, 미치겠다.
근데
일단 밑면은 다 맞췄으니까 다음 시간, 다음, 다음 시간?
문제가 또 그냥 그래도 맛있던데? 딱 짜장면. 석윤이 형님만 가는 게 아니고 다른 식구 한 팀이 또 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지금 계속 할 거예요. 다음 시간, 다음 시, 다음, 다음 시, 다음, 다음 거는 설명도 많으니까 다음 시간에 계속 할게요.
그 팀이 하든지 말든지 또 콤파이나 하겠지. 그래도 똑같이 먹는 거지.
그럼.